Come and get it.
입니다. 오늘은 캔님이랑 그런 너구스님과 함께하는 스네이크 익스 파크인가 뭐 뭐시기 그, 그, 그걸 할 거예요. 네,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죄송. 아이고, 이지?
아,
아이고, 어지러워.
그 난 너무 어지럽다.
어지러워서 이, 이지라 한 거 아닌가?
안 돼!
마법의 힘,
자,
마법의 힘, 마법의 힘,
이렇게 빠르냐.
성공!
성공.
시계.
네, 이제 이 라운드. 여기 어렵죠. 아, 괜찮아, 괜찮아.
그건 나 렉
괜찮을 거야.
네즈!
어?
핑맨
너 때문에 내가 죽을 뻔했어.
알겠어? 미안하구나.
안 죽었으면 됐어.
망했죠, 망했죠, 망했, 망했, 망했죠.
망했으니까 제발.
아, 마법의 힘.
어, 어, 뭐야? 어, 뭐야?
이것도 뭐야?
넌 또 뭐야?
음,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어,
어, 나 뭐지? 너 텔레포트 했어?
응.
이렇게
두 명 오면 텔레포트 하는 거야.
텔레포트?
텔레포,
아, 뭐야?
텔레
아, 오, 여긴 뭐지? 죽을 수밖에. 음, 괜찮아, 괜찮아. 아, 괜찮을 거야.
난 네즈 따라다녀야지.
나왔죠,
어서오세요.
나왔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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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 나와, 나왔죠.
내가 뭐해?
<laughs>
네즈. 죽었다.
나왔죠, 나왔죠.
아, 뭐야, 뭐야.
뭐, 너 왜 여기
붙지마 좀. 붙지마, 바보야.
무지 마냐?
떨어진 척하며 떨어졌네. 아! 에이, 미스터 죽었.
아, 작작해.
안다, 그, 네. 안다.
마법의 힘, 마법의, 마법, 마법, 마법의 힘, 마법의 힘.
야, 잠깐만.
좀 떨어지라.
어, 왜 나한테 마법의 힘,
너가, 너가 제일 심해.
아, 이제 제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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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대로 하자.
마법의 힘.
내, 이걸 비켜. 아, 네모.
뇌물을 내놔라.
우리?
아니지.
아, 마법의 힘.
어디 어디로 가야 돼? 나?
아니, 웃을 필요 없어.
죽어?
아, 진짜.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.
어, 어딨어? 어딨어?
아,
오.
어, 안 돼. 마법의, 아,
왜?
마법은 개뿔이야.
너 나 따라오려고 그랬지?
아, 때리는데.
너 나 따라오려고 그랬지?
내가 죽었어.
야.
아,
아, 진짜 내 집 따라갔는데.
아, 좀 그만 따라와. 아, 난 죽을 거야.
강진단을 받고 사망한 내전. 그 이유는 핵노잼.
그냥 죽고 싶어서.
어, 잠시.
그냥 죽고 싶어서 죽었어요. 인생이 재미가 없어.
어, 마법의 힘.
너 나 따라와.
이제 어떻게 하지?
어, 미안.
아니야, 너 못 따라왔어.
이제 어떻게 하지?
안 돼.
마법의 힘.
뭐야?
너 빌려먹는다.
잘 가. 잘 가라.
아, 진짜.
아니, 사람들 때려.
아니, 매주.
나한테는 마법의 힘이 없다고.
어?
어? 아, 도대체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지?
아, 저 알고 있는데.
뭐 어떻게 하면 돼? 누구시 따라가자.
뭘?
아, 여기 이게 있었네.
아, 좀!
어잉? 어잉?
나 매주 때문에 죽어.
어잉? 어잉? 예. 아! 왜? 그, 극혐. 이제 어떻게 하면 되지?
좀.
아, 왜? 아, 진짜 왜 때린데?
여기서,
아, 마법의 힘을 썼잖아.
여기서 진짜 어디로? 아,
오!
아이씨.
나 따라왔어.
아,
어, 내 집 따라, 내 집 따라.
음, 삼 대
어, 내 집 따라 죽었어.
나,
이번에는 아! 어, 왜 기억은 나는 왜?
아, 제대로 가자, 제대로 가자.
그래. 마법의 힘.
아, 마법을 좀 그만 써.
어? 어! 안 돼!
아니, 이걸 빨리 와.
마법의 힘!
마법의
어디?
미친 것 같아. 아, 완전 미쳤지. 미안하다. 나 니들 미친 거 못 알아봤다.
마법의
마법의 힘!
아, 뭔데? 뭐냐고.
고마워.
야, 또 때리지 마.
아, 하지 마라.
어디야? 또 때리지 말라고.
길이 어디로 가면 돼?
마법의 힘!
도대체 어디로?
난 마법의
저쪽인 것 같아.
맞았어?
응.
누가?
그러게.
아, 좀 사람 너무 많아. 일로 와서. 일로 와서.
음, 어디로 가지?
응.
어디로 가?
사차원의 마법!
으악! 아,
안 돼!
너구스 따라.
또 때리지 마.
나도 죽으러 가요.
어, 뭔데?
어, 나가버렸어.
아, 뭔데?
생겼다.
난 이제 죽을 수도 있다고. 실력이나 말고.
오, 됐다, 나는.
어.
오, 나, 아, 죽어, 죽어.
아, 왜 때리냐고. 작작 때려.
어허.
응?
마법의 힘. 아, 죽었어.
야, 예.
아, 예.
힘.
아, 마법이 좀 그만 써라.
어,
나 맞아. 어디가?
제대로 하자, 제대로.
아, 돌아온다, 얘들아.
아.
나는,
이거, 가자.
아!
어, 뭐야.
여기.
투명 블록인가봐.
응.
호이차.
어? 어? 뭐?
따라라라라따, 따라라라.
우리 나 바닥에 있어.
오로로로로로로. 야, 가만히 있어.
따라라라라.
아니, 바닥으로 올려줄 테니까. 나 지금 어차피 죽어야 하는 거 정삼하고 있는 거야.
오예.
어?
무슨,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? 예. 호이차.
야, 미안, 나도 여기야. 여기?
어떡하지?
어떡하긴?
아니.
빨리 가야지.
야, 또 왔어.
은근 쉽다, 이거.
응,
예.
야, 그러다.
왜 저래?
이모티.
엄마 진짜 못 뛰어야겠다. 좀 있으면 이거 다 깰 건데 그냥 가만히 있을까? 그렇게 너무 공부가. 아, 들어보라. 정말 더럽다.
성공! 진짜? 응.
샤워하기 성공. 맞잖아. 그래서 죽었어. 텔레포트 하세요. 아니,
마법의 힘을 쓰라고!
분명히 안 왔어.
안녕. 어, 그냥 와!
아, 짜증나.
그냥 마법의 힘 쓰라고. 아, 빨리 마법의 힘 그냥 써.
아, 귀찮아.
쏘다 가면 되잖아.